요즘 대세가 누구냐고요? 미스터트롯 시리즈인 김용빈입니다. 근데 말이죠. 이 사람 우승자 이미지랑은 좀 다릅니다. 실력파인데 억세지도 않고 신동 출신인데 내세우지도 않아요. 그저 조용히 이십이 년을 버틴 사람입니다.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김용빈이 준비했던 노래 중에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의 출발점은 할머니였죠. 세 살부터 할머니 손에 자란 김용빈. 동요보다 먼저 트로트를 들었고 무대에 서면 할머니가 박수 쳐주셨대요. 그래서 더 열심히 노래했고 열두 살에 가요제 최우수상 타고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잘 나가던 아이에게 변성기라는 첫 번째 위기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맘대로 안 나오는 그 시간, 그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무대도 사람도 피했습니다. 칠 년간 단 한 번도 무대에 서지 않았다고 해요. 그 시절 늘 곁에 계실 줄 알았던 그 할머니는 병상에 누워 계셨고 마지막 소원은 용빈이가 미스터트롯에 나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드디어 미스터트롯 쓰리에 도전장을 냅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는 말했대요. 할머니 보고 있지. 결승 무대에서 그는 나훈아의 감사를 불렀습니다. 구부러진 가지 끝에서 새싹이 피어나듯이 그 가사에서 목소리가 떨렸고 관객은 울었고 사십사만 표가 그에게 쏟아졌습니다. 칠 주 연속 국민투표 일 위, 최종진 당선, 이게 진짜 드라마죠. 김용빈은 요즘 보기 드문 정통 트로트의 계승자입니다. 열 살 때 이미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불렀고 천구백삼십 년대 트로트까지 꿰뚫고 있죠. 그는 말합니다. 트로트는 누구에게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 한과 정서를 노래에 실어야 합니다. 그는 무대를 휘어잡기보단 조용히 물들입니다. 수조에 떨어진 잉크처럼 주변을 은근히 물들이는 스타일. 그래서 아이돌 외모로 정통 트로트를 부르면서도 튀지 않지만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는 제이의 누구도 신동 출신도 아닙니다. 그는 제일의 김용빈입니다. 이십이 년 무명의 시간, 그를 떠받친 건 팬들과 할머니였죠. 그 마음을 알기에 그는 말합니다. 노래로 오래오래 보답하겠습니다.